예배를 드리는데요. 우리 모두의 아버지 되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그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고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시간 찬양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는 곳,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우리 고백합니다. 나의 달려갈 길,
나의 달려갈 길 다 가도록, 나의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나로 그 십자가 품게 하시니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우리 고백합니다. 한량없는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 다시 한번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한량없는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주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멘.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 되신 주님께 두 손 높이 들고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한량없는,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내 삶을 애워싸는 은혜. 나 주저함 없이 그 땅을 밟음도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의 목소리로 고백할까요? 나를 지으신 이가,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나를 보내신 이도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라. 낳으시고 길러주신 어버이의 큰 사랑, 바다보다 넓으시고 산보다도 높은 사랑, 하나님을 경외하신 어버이의 크신 사랑, 내게 주신 크신 은혜 하나님을 찬양하세. 주님 은혜 감사하며 영광 찬양 할렐루야. 힘들거나 괴로울 때 기도하신 어버이, 즐거운 일 함께 웃고 기뻐하신 그 얼굴이 긴 시간 흘렀으나 마음속에 남았구나. 내게 주신 크신 은혜 하나님을 찬양하세.
주님 은혜 감사하며 영광 찬양 할렐루야. 재미있게 가르치신 귀한 성경 말씀이 기쁜 노래 찬양하며 예배드린 그 시절이 지금 와서 생각하니 어찌 평생 잊으리까. 내게 주신 크신 은혜 하나님을 찬양하세. 주님 은혜 감사하며 영광 찬양 할렐루야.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성일 주일에 참 좋은 가족 모두 함께 이 예배당에 모여 한 목소리로 마음껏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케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보다 이 세상 사랑하며 바쁘게 살면서 알고 혹은 모르고 지은 저희들의 죄가 있다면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지금 전 세계가 코로나로 인해 두려움과 공포 속에 하루하루 지내고 있으며 우리나라는 사회적 거리두기와 생활 속 거리두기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가 위축되어 있다가 최근 조금씩 풀리고 있습니다. 조금 나아지곤 있지만 언제든 전염될 수 있고 올겨울에도 유행할 수 있다는 전망 앞에 마음이 무겁습니다. 주님, 저희와 저희의 믿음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또한 코로나로 인해 저희와 이 공동체에게 주신 하나님의 교훈과 뜻이 무엇인지 생각해 됩니다. 먼저 코로나로 인해 주님께서 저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평범한 하루의 일상이 얼마나 귀하고 값진 것이었나 깨닫게 됩니다.
주님, 하나님보다 더 숭배한 인간들의 과학 신봉주의와 물질 만능주의와 하나님보다 앞서간 인간들의 능력이 얼마나 무능하고 작은 것이었나 깨닫게 됩니다. 주님, 저희 인간들이 교만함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없이 인간 중심의 사회 조직과 학교 교육과 모든 체제와 신격보다 더 높아진 인격과 인권의 교만함과 만물의 창조주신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사상과 이념들과 이단의 논리와 인간의 쾌락적 삶들을 모두 용서하여 주십시오. 주님, 저부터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믿음의 사람으로 서 있게 하시고 삶 속에서 믿음을 구사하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짧고 짧고 유한한 인생을 살면서 영원히 살 것처럼 착각치 않으며 겸손한 마음과 온유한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십시오. 코로나가 창궐하는 가운데 있지만 두려움 공포 속에 갇혀 있기보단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사랑과 절제의 마음으로 담대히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께서 지금까지 나를 어디서부터 이끄셨고 인도해 주셨는지와 인생의 고비고비마다 만져주셨던 주님의 흔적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시시로 주님을 의지하고 그 마음을 하나님께 토하며 하나님을 피난처 삼아 살았던 다윗의 습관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십시오. 주변의 위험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향해 무릎 꿇고 기도하던 다윗의 습관을 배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개인적인 사정으로 국내와 국외에 나가 있는 참 좋은 지체들과 복음에 헌신하여 하나님을 위해 사시는 선교사님들과 그 가정 위에 하나님의 만지심과 은혜의 강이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목사님께서 주시는 성령 충만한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이 부해지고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어버이 주일 예배로 하나님께 드리오니 넓고 깊은 부모님의 마음을 느끼고 깨닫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진리와 생명 되신 주, 이 몸을 바치옵니다. 믿음과 소망 사랑에 한 마음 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봉독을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18장 31절에서 33절까지입니다.
시작. 구스 사람이 이르러 말하되 내 주 왕께 아뢰
소식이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대적하던 모든 원수를 갚으셨나이다 하니 왕이 구스 사람에게 묻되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구스 사람이 대답하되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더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마이크 볼륨을 좀 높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이 어버이 주일입니다. 4월 둘째 주부터 온라인 예배 드린 이후에 오늘이 가장 많이 모인 것 같습니다. 예배를 드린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6월 달까지는 조심해야 됩니다. 꼭 예배 때 마스크를 쓰시고 예배에 참여해 주시고, 예배 끝난 다음에 교제할 때도 2명 이상 모이지 않도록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코로나를 가볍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가볍지 않죠. 전 세계에 400만 명 이상이 이 코로나에 걸리고, 특별히 미국 뉴욕, 뉴저지 쪽에 산 사람들은 죽음의 공포까지 느낀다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는지. 그 미국 뉴저지에서 친구가 문자를 보내왔어요. 나 아직 살아있다. 살아있다. 언제 어떻게 내 안에 코로나 균이 들어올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제는 확진자가 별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됐다고 생각하고 함부로 마스크도 안 쓰고 돌아다니고 절제하지 못하는 가운데 언제 남미처럼 브라질처럼 퍼져나갈지 모르는 거예요. 순식간에 이게 퍼지기 때문에 이 전염병은 조심해야 됩니다. 최소한도 우리는 우리나라 경우에는 6월 달까지 조심하시고 여러분들이 쓸데없는 곳에 다니지 마시고 가능한 사람을 만나지 마시고 꼭 필요한 사람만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떡을 어버이 주일에서 준비했는데 떡을 드실 때도 함께 모여서 드시지 마시고 떨어져서 지하실 1층, 2층, 3층, 4층까지 올라가서 따로 좀 이렇게 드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전에 문자가 왔어요. 목사님, 머리가 아파서 교회를 못 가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는 분들이. 여러분들이 절대로 머리가 아프든지 열이 난다든지 기침을 한다든지 몸의 컨디션이 안 좋으면 교회 오지 마세요. 교회 안 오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온라인 예배가 있잖아요. 이 시간에도 우리 교회 온라인 예배 드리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교회 오고 싶지 않아서 안 오는 게 아니라 혹시나 교회에 피해를 줄까 봐. 한 사람이 걸리면 우리는 2달 동안 교회를 폐쇄해야 됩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조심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 어버이 주일에 알아야 될 것은 우리의 육신을 낳으신 부모님을 공경하고 마땅히 해야 되겠지만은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예수를 믿는 사람, 교회 안에 이렇게 식구들은 피를 나눈 형제와 보다 더 가까운 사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한 가족의 한 지체라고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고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3장 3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실 예수 안 믿는 형제들보다도 더 가까울 수 있어요. 우리가 형제가 아니래도 예수 안 믿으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예수 믿는 형제는 천국 가지만 예수 믿지 않은 사람은 지옥에 가서 영원히 갈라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친형제는 아니지만 주님 안에서 한 가족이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동등하게 여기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사람들은 우리가 천국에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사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그래요. 천국 가면 알아보지 못하느냐? 천만의 말씀. 다 알아봐요. 다 기억합니다. 우리 참좋은교회에서 만난 식구들 다 기억하고, 우리 딸이 초등학교 1학년 시절에 천국을 갔어요. 그래서 천국 갔다 온 이야기를 하는데 너무너무 천국에 대해서 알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많이 털어놓는 거예요. 초등학교 1학년 때. 무려 5시간 동안 천국 보고 얘기하는데 올라갔는데 천국 갔는데 그 조카 한동갑인 먼저 떠난 5살 때 떠난 조카가 태연이가 키가 커서 마중 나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비행기 추락 사고로 이 떠난 삼촌, 외삼촌 은이 마중 나왔다. 함께 만나서 교제를 나눴다는 거예요. 초등학교 1학년 때 하는 얘기입니다. 너무나 아름다워서 천국에서 이렇게 다시 온 거에 대해서 너 후회하니? 그랬더니 나는 후회 안 한다 그럴 줄 알았어요. 아버지 엄마를 만나서 좋다고 생각할 줄 알았는데 후회한다는 거예요. 울어요. 내려온 거에 대해서 울어요. 천국이 그만큼 좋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죽는 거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천국 가는 거에 대해서 확실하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 1년에 한 번 어버이 주일날 되면 이제 온 세상의 사람들이 부모를 공경하기 위해서 이제 밖으로 나와서 이제 온통 거리가 막히는 날이 어버이 주일입니다. 1년에 한 번만 하지 마시고 1년 내내 어버이 주일이면 좋겠습니다.
우리 나이가 드신 분들의 부모님은 세상을 거의 떠나셔서 부모님이 안 계시지만은 5월달만 되면 부모에 대한 그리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부모를 그리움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어르신들, 부모님들을, 나이 연세 많으신 65세 되신 부모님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분들을 어떻게 위로할까, 어떻게 공경할까. 그래서 교회에서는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오늘 안 나오신 분도 다음 주에 오시면 받아갈 수 있고, 다음 주에 안 나오신 분은 택배로 다 보내드리니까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난 교회 안 와서 선물도 못 받나. 선물 다 드리니까 염려하지 마시고.